시편 5편 1절과 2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1절에 나의 말의 히브리어 원형은 하기그예요. 뜻은 속삭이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1절에 나와 있는 이 기도는 하나님께 속삭이듯이 기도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2절에 나타나는 부르짖는 소리, 로콜 사위는 즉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르짖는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사위의 원형은 셰바흐예요. 그 의미는 도움을 요청할 때 부르짖는 것으로 영어 성경 NIV에서는 My cry for help, 도움을 위한 부르짖음으로 번역하였습니다. 기도는 속삭이듯이 작게 해도 괜찮고 소리를 내어 크게 해도 괜찮습니다. 마음을 차분히 하고 무엇을 강하게 결심하고 그 일을 하나님께 의뢰할 때에는 차분히 속삭이듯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큰 어려움과 역경 속에 있어서 도움을 필요로 할 때에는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힘을 내어 힘껏 부르짖으며 아버지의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부르짖는, 소리내어 부르짖는 기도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절박한 상황 속에서는 우리는 속삭이듯이 이렇게 소근소근 이렇게 기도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기도를 속삭이듯이 작게 하던 소리를 크게 내어 부르짖던 중요한 것은 그 기도의 형태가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의 중심과 마음입니다. 다윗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소통할 때에는 속삭이는 기도를 통하여 묵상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신의 심정을 하나님이 헤아려 주기를 간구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소리를 높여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함께 기도합시다 라고 했을 때 옆 사람이 소리를 크게 내서 소리를 내서 기도를 하면 아, 내 기도에 방해된다고 불평하지 마시고 그분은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또 반대로 내 옆에 있는 분이 기도할 때 소근소근 혹은 묵상으로 기도할 때 아, 저 사람의 믿음은 뜨겁지 않아, 그렇게 비판하지 마시고 그분 역시 심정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형태에 매이지 말고 원하시는 대로 필요할 때는 부르짖으며 필요할 때는 묵상으로 속삭이듯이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시편 5편 3절을 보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은 자신이 할 일을 다 하고 남은 시간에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일과를 시작하기 전 모든 것을 주님께 먼저 내려놓고 아버지, 아버지의 도움이 없으면 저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며 모든 것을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의탁하고 일상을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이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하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최소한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자신의 심정을 하나님께 알리고 싶었을 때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에 이렇게 하나님께 아침에 나아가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내어 기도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간을 내어 가급적 아침에 혹은 새벽에 다른 일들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 역시 그렇게 바쁜 일과 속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시간을 따로 떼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힘쓰셨기 때문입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6장 45절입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누가복음 5장 15절과 16절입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누가복음 6장 12절 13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사 사도라 칭하셨으니. 이 외에도 공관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틈만 나시면 기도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과 제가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어 꼭 기도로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의탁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왕인 다윗보다 그리고 예수님보다 더 바쁘겠습니까? 우리가 시간적으로 바쁘다 할지라도 우리의 일상을 시작하기 전 혹은 가능한 다른 시간에 꼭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들과 저가 바쁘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시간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쁠수록, 우리가 해결해야 될 일이 많을수록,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처리해야 될 일이 많을수록 어쩌면 저와 교우님들이 더욱 주님을 의존하여 시간을 떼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5편 4절에서 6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쓰여 있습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겨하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4절에서 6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악, 즉 죄와 공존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만한 자, 즉 교만한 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교만이다라고 제가 수차례 설명을 드렸었죠. 그 교만한 자들과 공속하실 수 없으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오만한 혹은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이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은 죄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 시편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 역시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는 악한 존재가 되는 것임을 역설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사실 시편 5편 4절에서 6절에 묘사된 죄악, 오만함, 거짓말, 피 흘리기를 즐겨하는 자에 해당하는 사람은 다윗의 적이기도 하지만 다윗 역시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밧세바를 취하는 과정에 이미 하나님을 떠나 죄악, 오만함, 거짓말, 살인교사 및 살인을 공모하여 실행했던 당사자였습니다. 또한 전쟁을 하는 왕이 피를 흘리는 것이 당연하지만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수 없었던 이유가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역대상 22장 6절에서부터 8절입니다. 역대상 22장 6절에서 8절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8절이 중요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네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그죠? 역대상 28장 1절에서부터 3절에 또 같은 내용이 반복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역대상 28장 1절에서부터 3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3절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창세기 9장을 보면 왜 인간의 피를 흘리게 해서는 안 되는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9장 4절에서부터 6절입니다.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피를 흘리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의 생명은 그 사람이 누구이든지와 상관없이 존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차별하면 안 돼요. 설령 우리와 다른 종교를 가졌다고 해서, 우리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우리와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차별하시면 안 돼요. 시편 5편 7절에 보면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 즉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었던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으니 자신의 죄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후에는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것입니다. 시편 5편 8절에서 10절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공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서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많이 읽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신약에서? 이 원수들의 상태, 즉 하나님을 배역하는 죄인들의 상태가 바로 지금 제가 읽었던 시편 5편 8절에서부터 10절까지 나왔던 이 내용들이 로마서 3장에 더욱 적나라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3장 9절에서부터 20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부터 20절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달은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바로 이 죄인의 상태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고 느낄 수 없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오직 주님께 피하는 길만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길임을 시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5편 11절에서부터 12절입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그러면 주께 피하는 것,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것이 여러분들과 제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 시대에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사람이 의인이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방패와 같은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부분이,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우리가 종전에 읽었던 로마서 3장 후반부에 잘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 키워드예요. 차별이 없느니라. 지금은 다른 종교를 가져도 괜찮아요. 얼굴색이 달라도 괜찮아요. 살아온 환경이 달라도 괜찮아요. 차별 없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은혜하에 거하는 겁니다. 23절부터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pass over. 죄가 원래 거기 있지만 그냥 넘어가시는 거예요. pass over. 그 유월절이죠? 넘어가시는 거예요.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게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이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인간의 죄악, 즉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영적 타락 속에 있는 인간들을 대속하시기 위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신 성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는 그 사람의 피 대신, 제가 그랬죠? 창세기 읽었죠? 만약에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피 흘리게 하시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찾아가서 그 사람의 피를, 그 생명을 하나님이 요구하신다고.
그죠? 근데 사람들이 죄를 졌는데 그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참으시고 성육신 하셔서 그 사람들의 죄악으로 인한 그 피 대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피를, 예수님께서 그 피를 대신 십자가에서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말씀하셨던, 그리고 역대상에서 말씀하셨던, 반복적으로 사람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면 안 돼 라고 했던 그 말씀을 성취하기 위하여, 즉 인간들 스스로는 그들의 죄악 때문에 다른 사람을 피 흘리게 한 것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데 사람들에게 그 피를 요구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육신을 입으셔서, 즉 하나님이신 예수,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들의 피 대신, 동물의 피 대신 하나님의 피로 우리를 덮으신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신 중에 우리의 죄악을 간과 pass over 한 거예요. 우리 속에 항상 변하지 않고 원초적으로 갖고 있는 이 죄악, 하마르 테이마흐, 변하지 않는 이 죄성, 가만히 내버려둬도 거듭해서 잘못된 행동을 하려는 그 마음들, 아무리 회개해서도 또 반복적으로 죄짓는 그 죄성을 예수의 피로 덮어버리시는 거예요. 육체의 할례를 받았어도 문자적으로는 율법을 준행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율법의 형식이 있어서 나는 할례 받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의 의가 그 안에 없어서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거예요. 반대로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그러나 내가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존하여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되면 형식적으로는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그러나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참신자는 하나님의 긍휼과 구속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통하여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깨닫게 되고, 바로 그 은혜 때문에 우리의 피가 흘려져야 되는데 우리의 피 대신 하나님의 피가 십자가상에 흘려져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어도 여러분들과 제가 누군지 잘 알잖아요. 정말로 그 은혜를 깨닫게 되면 다윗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사모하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기에 힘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거하여, 그죠? 하나님의 은총이 거하여 우리가 정말 누구인지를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깨달아서 우리의 생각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록되어져 있는 이 말씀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죠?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그대로 지키시잖아요. 그 말씀을 따라 여러분들과 제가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